물김치 어떡하라고 엄마?
짜고면 물을 뭐 먹으라고.
음, 네.
야,
물김치 엄마 맛있던데?
어, 가지고.
엄청 많이 싸주시네?
남은 집에 가지고 먹어. <laughs>
<laughs> 물김치 제가 좋아하잖아.
어, 그 맛있어. 계란은 비닐에 싸가지고 가서 깨먹어라. 하나.
계란?
어, 어, 아, 그래?
아, 그럴까? 예, 알았어요.
그래도 되겠다, 그래.
어, 그렇게 싸주세요. 한 개만 싸주세요.
어, 어, 어.
밥을 얼만큼 싸주시려고, 엄마?
배고프면 또 먹어봐. 한 끼밖에 더 먹나, 네가 보게.
밥 엄청 많이 해놓으셨잖아, 엄마.
그래, 니, 니 싸주려고 그래.
어,
<laughs>
고맙습니다.
음, 이러면 되지 뭐.
이렇게 많이?
어, 두 끼 먹, 두 끼 먹어.
와, 두 끼다, 두 끼.
배고프잖아. 한 끼 먹으면.
알았어요, 엄마.
<laughs>
엄마, 진짜 두 끼다, 두 끼.
응? 응,
와, 잘 챙겨 먹겠습니다.
응, 응.
오늘도. 예. 엄마, 그거 맛있어?
어, 맛있다.
음.